서울 육조거리와 제주 관덕정 거리 역사를 걷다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관덕정 거리는 탐라국 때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격동의 제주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데요. 조선시대에는 과거시험, 공마점검, 활쏘기 훈련 등과 같은 중요한 행사와 의례가 있었습니다. 탐라 입춘 굿의 전신인 한라문화제가 열리기도 하고 1970년대부터 1980년대에는 졸업식 날에 기념사진을 찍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서울 육조거리는 광화문에서 세종로 사거리에 이르는 길을 말하는데요. 조선시대 육조거리에는 어떤 관청들이 있었을까요? 국정운영의 핵심 관청이었던 의정부와 육조, 사헌부, 한성부, 중추부 등이었습니다. 조선왕조가 한양을 수도로 정하고 경복궁을 건설하면서 그 앞에 육조거리는 국가의 권위를 상징하는 한양 최대의 관청가로 관원들의 출퇴근길이자 업무 공간이었습니다. 백성이 왕을 만날 수 있는 대표적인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육조거리 광화문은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대표적인 복합 문화 공간이 되었습니다. 제주의 역사와 전통문화가 살아 숨쉬는 공간, 제주 민속자연사박물관 근현대 생활사 전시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심지인 제주 성안의 생활상을 조명한 공간인데요. 조선시대부터 오늘날까지 지역의 변천 과정을 시대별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1960년도부터 1980년대 제주시 칠성로를 중심으로 존재했던 옛 공간들의 모습도 재현하였습니다. 전시실에는 고지도와 사진 속 제주 성안 모습, 제주 성안 지역 명칭의 변천사, 근대 시기 제주 성안 풍경 등 다양한 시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1960년도부터 1980년대 칠성로는 제주의 명동이라 할 만큼 유행을 선도하는 거리였습니다. 제주의 명동거리 보러 옵서예.